요거 동원에서 나오는 매콤 달콤 국물 떡볶이 우리 쌀로 만든 요게 원래 가격이 한 사, 오천 원 하는데 이천이백 원 정도에 반값 세일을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얼른 사가지고 이거를 사왔죠. 예? 요새 물가가 비싸다 보니까 저도 <laughs> 어? 혼자 사는 어, 솔로인데도 총각인데 노총각인데도 이런 또 세일에 집착하게 되더라고요. 혼자 살다 보면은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. 혼자 살다 보면은 여러 가지 비용이라든가 아니면 뭐 오히려 가족들이랑 같이 살 때보다 그 어머니나 그 누나들 식구들이랑 같이 살 때보다 그 혼자 살 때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. 이것저것 뭐 전기세, 가스요금 그런 것들 굉장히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것도 이렇게 세일할 때 팍팍 세일할 때 싸게 싸게 사서 먹는 그런 알뜰주부 같은 그런 습성이 생기더라고요. 이걸로 쓸 거고요. 그리고 어묵 있죠. 어묵은 대림 선어묵 여덟 장에 두 장 더 든 거 총 열 장이죠. 근데 여러분 기본적으로 아시겠지만 어묵 살 때는 여기 보이시죠? 원재료명에 연육이 몇 퍼센트 들어가, 즉 생선살이 얼마나 많이 들어갔는지 그걸 좀 확인하고 쓰셔야 돼요. 저는 보통 최소 육십육 퍼센트 이상이 들어가야지 사 먹거든요. 왜냐면 너무 연육 비율이 떨어지면 밀가루 위주로 나오기 때문에 퍽퍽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거는 정말 주부나 자취생의 기본 충고죠. 그쵸? 조언. 굉장히 중요한 아주 꿀팁이에요. 꿀팁. 연육이 몇 퍼센트 들어, 최소한 육십 퍼센트 이상 들은 거를 사시는 게 먹을 때 식감이나 그런 거 굉장히 좋아요. 그리고 제가 또 제일 좋아하는 거, 이 마늘. 마늘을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사실 마늘이 보약과도 같은 그런 성분이라고 하잖아요. 만약에 마늘이 귀했으면은 거의 산상값을 받았을 만큼 우리 몸에 좋은 거라고 그래서 마늘을 또 맛도 있고 굉장히 즐겨 먹는 편이에요. 그래서 오늘 이 국물 떡볶이 요리할 때 마늘 같이 넣어 보겠습니다. 그리고 라면 사리 하나 쓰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사리용 라면이 없어가지고 여기 또 오뚜기, 언젠가 오뚜기 사장님께서 저에게 광고를 넣어 주실 거라는 아주 쓰잘데기 없는